세 편의 시와 분석, 그리고 Worm's Waking Rumi, Rumi 7. This is how a human being can change. There is a worm addicted to eating grape leaves. Suddenly he wakes up, call it grace, whatever. Something wakes him, and he is no longer a worm. He is the entire vineyard and the orchard too, the fruit, the trunks, a growing wisdom and joy that does not need to devour. 이것이 인간이 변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기 벌레 한 마리가 있습니다. 포도 잎사귀를 갈아먹는 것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그가 깨어납니다. 그것을 은총 혹은 아무렇게나 불러도 좋습니다. 어떤 것이 그를 깨웁니다. 그리고 그는 더 이상 벌레가 아닙니다. 그는 포도원 전체입니다. 그는 과수원이기도 하고 열매이며 나무줄기입니다. 그는 자라나는 지혜이며 기쁨입니다. 그래서 그는 더 이상 탐욕스럽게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시는 인간의 내면적 변화와 성장을 아름답게 묘사합니다. 처음엔 포도잎을 갉아먹으며 살아가는 작은 벌레였던 존재가 어느 순간 깨어나 포도원 전체로 변모합니다. 이 과정은 인간이 특정한 집착, 물질, 욕망, 습관에서 벗어나 더 크고 의미 있는 존재로 성장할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특히 call it grace, whatever. 변화의 원인은 신의 은총 grace일 수도 있고 내면의 깨달음일 수도 있으며 특정한 사건일 수도 있습니다. A growing wisdom and joy that does not need to devour. 탐욕적인 삶에서 벗어나 지혜와 기쁨을 통해 충만한 존재가 됨을 시사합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애벌레가 나비가 된 변태 과정을 연상시키며 개인의 영적 성장과 깨달음을 강조합니다. 루미, 루미. 1273. 루미는 페르시아, 현재의 아프가니스탄과 이란 지역 출신의 13세기 수피 신비주의 시인으로 인간과 신의 관계를 깊이 탐구한 시들로 유명합니다. 그의 시는 단순한 서정시가 아니라 영적인 깨달음, 사랑, 변화를 담고 있으며 많은 현대 독자들에게도 감동을 줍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마스나비 3가 있으며 이 책은 신비주의 문학의 걸작으로 꼽힙니다.